안녕하세요. 저는 피터 정규종합반을 수강하고 있는 권순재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피터 선생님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어, 작년 겨울에 피터 선생님께서 특강을 하러 오셨는데 어, 선생님의 열정, 열정적인 모습과 저에게 토익으로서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주저없이 피터 선생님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피터 선생님께서는 다른 여타의 학원들과는 다르게 정답만 찍어주는 수업이 아니라 영어라는 언어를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주셨고, 음, 예를 들면 어떤 문법이 어떻게 탄생됐는지, 도치가 왜 도치가 되었는지 그런 것을 조목조목 설명해 주심으로써 어, 정말 기억에 많이 남았고 인상 깊었습니다. 학원에 다니기 전에는 문제를 풀 때 찍는 느낌이 강했었는데 어, 약 두 달가량 학원을 다닌 지금은 그런 느낌은 전혀 없고 결, 결론적으로 어, 삼백 점 이상의 점수 향상을 하게 되었습니다. 피터 선생님께서 어, 건대에서 수업을 하실 때 학생들과 교류를 정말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어, 수업을 하실 때 학생들의 입장, 상황, 고민 뭐 그런 것들을 어, 잘 헤아려 주셔서 단순히 강사와 학생 간의 그런 관계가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교류를 통해서 어, 더욱더 수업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. 파워스터디는 자율스터디와는 다르게 선생님께서 직접 관리를 해주셨고 어, 그 안에서 조를 짜주셨고 매일매일 테스트를 통해서 어, 조별 경쟁을 하였습니다. 어, 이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개인적인 점수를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. 어, 피터반을 수강하신다면 수업에 절대 빠지지 마시고 어, 선생님을 믿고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모두 다 잘 귀 기울여서 듣는다면 어, 목표했던 점수를 반드시 얻어서 갈 것입니다.